할렐루야. 네, 구월 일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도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 삼 절 성도의 신앙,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대로 환난과 핍박 중에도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또 사랑하는 그런 믿음의 복된 우리 빛가온 재단의 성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작되는 구월 하루의 첫날, 하루의 첫 시간 주님 앞에 구별되이 드리며 가정에서 우리의 마음의 무릎을 꿇고 이 새벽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성전에서 예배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지만 상황이 여의치 못해 성전에서 모이지 못하지만 저희들이 가정에서 마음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우리 가정에 성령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한 것은 우리 빛가온 재단의 가족들, 하나님 질병으로부터 싸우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병상에 찾아가셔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의 보혈로 적셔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세포와 모든 뼈와 근육과 신경과 모든 마디마디, 보이지 않는 몸속 깊은 오장육부 곳곳까지도 치료의 광선 발하여 주셔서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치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는 귀한 하나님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한 명 한 명 찾아가셔서 하나님 붙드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전염병으로 신음하는 모든 이들을 구원하여 주옵시고 치료의 소식들이 들리게 하여 주시며 특별히 애쓰고 힘쓰는 방역당국 또 모든 의료 종사자들에게도 하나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모두가 샘을 얻고 정말 빨리 회복되는 대한민국 꿈꾸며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부족한 종이 말씀 전하게 하여 감사하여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 하나님의 전에 상달되는 귀하고 값진 예물 되게 하옵소서. 우리 예배 가운데 임하실 성령님을 기대하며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삼백이십구 페이지에 있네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자, 우리 마음속으로 또 소리내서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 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 여러분 오늘 구월 일일입니다. 시작되는 구월 첫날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 하늘 양식 구월 일일 제목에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랑, 사랑이라면 어떤 걸 이야기할까요? 사랑이라면 너무 방대해서 여러 가지 느낌이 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도 바울은 교회 공동체에서의 사랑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복음에 대한 열정과 성도들에 대한 사랑으로 한평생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이 결혼도 하지 않을 정도로, 왜? 결혼하면 하나님께로 향한 마음들과 나의 노력들, 나의 사랑들이 오히려 조금 덜해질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바울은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삶을 살아냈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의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의 말씀에서도 바로 그 사랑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이 장 그 처음 시작되는 부분을 보면 오늘 배경의 말씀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어떤 배경에서 이런 말씀을 했는지 보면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이 장 이 절인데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다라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많이 싸웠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그 와중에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음, 속임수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므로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이 빌립보에서 먼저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받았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우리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사람을 기쁘시게 할, 기쁘게 하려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합니다. 라고 그 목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성도들이 교회에서 어떻게 교회 공동체에서 사랑을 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가 오늘 팔 절 말씀을 보면 여기 목숨까지도 기뻐함으로 내어줄 만큼 이런 네, 표현이 있어요. 자, 목숨까지도 기뻐함으로 내어준다. 여러분, 사람으로서는 쉽게 할 수 없는 겁니다. 아니, 불가능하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스데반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에 보면 스데반이 자신을 향해 욕을 하며 돌을 던지는 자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죠? 주님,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결국은 한시적인 감정 때문이 아니라 돌에 맞아서 자기가 죽기 전까지도 자기를 모욕하고 침을 뱉고 돌을 던지는 그들을 향해서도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을 너무 닮았죠. 사도바, 어, 음, 이 스데반 예수님을 너무 닮았죠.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침을 뱉고 창으로 찌르고 가시로 면류관을 씌워서 누르고 조롱하는 그들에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결국 십자가에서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시며 숨지셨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빛가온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이, 이 말씀, 목숨까지도 기뻐함으로 내어줄 만큼, 비록 우리가 그렇게 할 수는 없다 할지라도 말씀을 잘 가슴에 새기고, 그래, 나도 예수님의 제자니까, 예수 믿는 자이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예수님이 가신 대로, 또 스데반도 그러했듯이 나도 그러한 사랑을 표현하며 살아야겠다. 이렇게 다짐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여기 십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십일 절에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라고 했습니다. 여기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다라는 말, 권면과 위로는 우리가 잘 아는 말이죠. 그런데 여기 경계라는 말을 찾아보니까 헬라어 원어에 마르티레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증거하고 증언하다라는 그런 말에서 파생이 되는데요. 잘못된 길을 가는 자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고 또 게으르고 나태한 자들을 깨워서 일깨워서 바른 길로 가게 하는 것, 이게 바로 마르티레오 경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첫째, 목숨까지도 기뻐하며 내어줄 만큼. 여러분, 지금 우리는 믿는 성도들, 특히 우리 빛가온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방법에 대한 말씀을 나누는 겁니다. 두 번째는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라 라는 겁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보니까 정말 우리 신앙생활에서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해야 한다라고 가르치는 것 같아요. 우리 예, 요즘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떻습니까? 많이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정말 우리의 권면과 위로, 위로가 필요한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잘못된 어떤 유튜브나 또 잘못된 이단 거짓 선지자들의 유혹에 넘어가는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경계하고 바른 길로 이끌어 와야 돼요. 또 어려움에 당한 자들을 권면하고 위로해 줌으로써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우리 빛가온 제단의 성도들이 돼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사도 바울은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로 이런 사랑을 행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요. 계속되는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자녀, 부모가 자녀를 자녀에게 대할 때 어떻습니까? 책망을 하던 칭찬을 하던 애정과 사랑을 가지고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여기 사도 바울이 우리가 누군가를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할 때 어떤 자세로요? 애정과 사랑을 가지고 권면하고 위로해라. 부모가 자녀에게 하듯 그렇게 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빛가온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 빛가온 가족들에게 너무너무 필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작금의 상황을 보면 매스컴이나 또 주변에서 우리 교회 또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 비난과 손가락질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물론 그 어떤 비난도 감수하며 우리는 인내로 기도로 극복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족인 우리 빛가온 가족들은 오늘 말씀에서 바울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 간절한 당부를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첫째, 우리 빛가온 공동체 안에서는 우리 빛가온 가족을 위해서라면 오늘 바울의 첫 번째 가르침대로 목숨까지도 기꺼이 내어줄 정도로 사랑해주고 아껴주며 기도해 줍시다. 두 번째, 부모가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하듯이 애정과 사랑을 가지고 권면하고 위로하며 경계해 줄 수 있는 그런 우리 빛가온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빛가온 가족들 힘냅시다. 화이팅 합시다. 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또 우리를 평안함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새 힘을 가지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꿋꿋이 의연하게 이 위기를 잘 극복해서 우리 빛가온 공동체가 정말 천국과 같은 모형의 공동체가 되어서 다시 모여 하나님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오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좀 찬송하고 싶습니다. 아까 부른 찬송인데요. 삼백삼십육 장 아, 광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반에 우리 비상시국 기도회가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인도하시는데요. 영상으로 우리 모두 참여하셔서 기도의 힘을 좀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음, 나라와 민족과 방역 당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음, 담임 목사님 강건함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여기를 이렇게 불렀으면 좋겠어요. 성도는 신앙 지켰네를 사랑 지켰네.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이 사랑하자라고 이야기했으니까 또 죽도록 충성하겠네. 여기도 사랑하겠네. 이렇게 바꿔서 일 절만 두 번 부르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사랑 지켰네. 이 사랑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네.
성도의 사랑 따라, 성도의 사랑 따라 죽도록 사랑하겠네. 죽도록 사랑하. 한 번 더 할까요? 환난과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사랑 지켰네. 이 사랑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한 성도의 사랑 따라, 성도의 사랑 따라 죽도록 사랑하겠네. 죽도록 사랑하. 성도의 사랑 따라서, 성도의 사랑 따라서 죽도록 죽도록 사랑하겠네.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당부처럼 정말 우리 빛가온 가족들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줄 정도로 사랑하겠습니다. 위로하고 권면하고 경계하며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복된 정말 천국의 모형과 같은 우리 빛가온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짖는데요. 여러분 간절히 마음속으로 부르시셔도 좋습니다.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